저희는 깁스랑 할 줄 알았는데.
레드카드. 레드카드 주는 남자 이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블유티에프의 재간둥이 이재현입니다. 휴학했어요. 하늘에 떠있는 노란 별들을 봐라. 그것이 왔다.
안녕하십니까. 왔 이 번을 맡고 있는 <laughs> 훈련 훈련부장 이요한입니다. 왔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프씨연세 회장 맡고 있는 최재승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에프씨연세 부회장 맡고 있는 에프씨연세 십일 번 도현대입니다.
어, 깔끔해 깔끔해.
노잼 노잼. <laughs> 왔 하면 재미, 재미하면 왔. 하지만 실력까지 갖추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작년에 총장배 우승했고 수파도 이제 제일 높은 리그로 올라가고 S리그도 본선 진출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진정한 실력파 에프씨연세입니다.
저희는 과거, 영광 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의 승리만이 저희에겐 유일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저희 것입니다. 저희 왔다 화이팅!
먼저 첫 번째 선수.
왔다! 루카쿠!
연세 루카쿠.
내가 한 건데 또 말했대요. 왔다!
연세 네.
왔다! 왔다!
연세 연세
왔다! 아니 왔다! 저 살라요. 정답.
살라 정답.
아!
두 번째 선수.
캉테.
캉테 정답.
와, 뭐야?
오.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어요.
세 번째 선수.
호날두. 판타스틱 나인 들고 알았지?
들어갈게요.
포그바.
포그바 정답.
오케이. 지금 이 대 이네.
지금 이 대 이.
마지막.
연세 연세.
왔다! 우리가 먼저다.
여 연세가 빨랐어요.
케인 케인.
케인 정답.
오케이. 오케이.
못 이길 경기 하지 않는다고 하죠.
<laughs> 아, 좋네.
저는 저는 안 했어요.
왓더의 일 번 선수입니다. 볼게요.
바로 시작.
진짜 안 돼 이거.
연세 도전. 하나. 아! 아, 뭐해?
이게 안 된다니까.
더블유티에프 도전.
하나.
뛰었다. 너 너무 잘해.
아예 멀리 까버려 형 이거. 여덟,
여덟, 아홉,
어, 둘, 오.
아홉, 열.
야, 이겼다! 야야! 야야! 저희 더블유티에프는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어요.
질 자신이 없.
하하하.
앞으로
와또 화이팅! 와또 화이팅!
앞으로
아웃 아웃 아웃.
앞으로 돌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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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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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가.
달려 달려 더가 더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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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른쪽 이제 오른쪽 이제 오른쪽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른쪽으로 달려. 오른쪽 달려 달려. 오른쪽 뒤 뒤 뒤 뒤 뒤 뒤. 발 뻗어 발 뻗어 발 뻗어봐 발 뻗어봐.
앞으로 가. 왼쪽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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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형 뒤에 뒤에. 어,
그러면서
형 앞에 앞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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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른쪽 그렇지.
어, 그러고 있어.
앞으로 쭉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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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대로 앞으로 형, 그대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제 앞으로 가.
왼쪽 왼쪽 사람 뺏기.
이제 앞으로 가. 이제 앞으로 가. 너가, 너가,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와. 형 오른쪽으로 차. 오른쪽으로 차. 오른쪽 오른쪽으로 차.
너가 그냥 무시하고 가. 앞으로 가.
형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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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됐다 됐다 됐다. 거기다 거기다.
야 말해 빨리.
넣었다. 형 넣었어. 넣었어. 골랐어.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오른쪽 뛰어 뛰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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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좀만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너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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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로 일보 가. 앞으로 일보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우로 일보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앞으로 일보 가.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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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왼쪽 왼쪽 왼쪽.
우로 일보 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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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좌로 일보 가.
왼쪽 왼쪽. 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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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뒤 뒤 뒤 뒤 뒤 뒤. 앞으로 앞으로. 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앞으로 와, 앞으로 쭉쭉쭉쭉쭉.
일곱 시 일곱 시 여섯 시 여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아니야 오른쪽 어어 아 거기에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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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오케이 왼쪽 왼쪽으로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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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왼쪽 왼쪽 왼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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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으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아니 왼쪽. 오케이 오케이. 어, 잡고 잡고. 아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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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더, 뒤로 와, 더, 뒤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나 들- 나한테 들린 쪽으로 와.
한 발 더. 오른발 오케이 살짝 아, 살짝 오케이.
앞으로 와, 앞으로.
거기에서 뒤돌아 뒤돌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딱 뒤돌아 딱 뒤돌아.
앞으로 앞으로 가.
아니 뒤돌라고.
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앞으로 좀 더 옆에 있어.
어, 앞으로 가.
앞에.
앞으로 오보.
오케이. 아 왼쪽 왼쪽 왼쪽.
또 오보.
오케이. 앞으로 쭉 가. 앞으로 쭉 가.
살짝 열한 시, 살짝 열한 시.
슬슬 가, 슬슬. 야!
먹혔어?
그냥 찼어.
오늘 재밌게 게임했고 아쉽게 저희가 졌는데 총장배 올라오시면 설욕전 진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게임했고 저희가 두 경기 이기고 한 경기 져서 즐겁게 마무리된 것 같고요. 저희가 영상에서는 비록 장난스러운 모습 많이 보여드렸지만 경기에 임할 때는 진지하게 임하니까 잘 봐주세요.
저희 동아리 수요일 토요일 아침 일곱 시마다 연습 진행하고 있으니까 동아리 함께하고 싶으시면 페이스북 연락 주셔서 동아리 나오시면 되고요. 오늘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저희는 매주 일요일 아홉 시에 연세대학교 대운동장에서 연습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란 옷 보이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